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차차 흐려져서 곳에 따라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오늘 밤까지 이어지겠고 예상 강우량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구미, 포항 이십사 점 육 도로 올 들어 가장 높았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겠고 아침 최저 기온이 대구 팔 도 등 사 도에서 구 도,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일 도 등 이십 도에서 이십일 도까지 올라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네, 보셨다시피 오늘이 온 국민을 충격에 빠지게 했던 세월호 참사가 난 지 꼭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지역에서도 추모 행사가 잇따랐습니다. 대구를 찾은 단원고 희생자 어머니는 함께 해주어서 고맙다며 앞으로도 기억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월호 참사 뒤 바스러지는 기억, 미안한 마음을 한켠에 간직하며 지내온 일 년. 아들의 고통을 십자가 밑에서 지켜본 성모상 아래에서 어제 저녁 세월호 희생자를 추모하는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세월호 희생자 김건우 학생의 어머니가 쓴 편지가 낭독될 때는 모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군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속수무책으로 두 눈 뜨고 내 아들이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바라봐야 했던 절망스럽던 고통은 지금도 매일 반복되고 있다.
추모 미사에 온 세월호 희생자의 어머니는 함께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도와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끝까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희 아이들 생각하면 잊혀질까 봐 두려운 게 부모 마음이거든요.
오늘 차려진 분향소에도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시민들은 국화꽃을 올리며 희생자 넋을 위로하고 사고가 왜 참사로 이어졌는지 성역 없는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원망감도 들었고요. 위에 정부라거나 그런 무능력한 대, 무능력한 무책임한 대책에 대해서.
오늘 저녁에는 세월호 인양과 진실규명을 촉구하는 대구 시민대회가 열렸고 한일극장에서 반월당까지 추모 행진도 이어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관희입니다.
제칠 차 대구 경북 세계물포럼의 마지막 프로그램인 개최도시 특별 세션인 신라 우물과 문화 세션이 오늘 경주 현대호텔에서 열려 신라 우물의 역사적 가치와 활용, 해외 우물관리 사례를 참가자들과 공유했습니다. 또 새마을과 물관리란 주제의 특별 세션도 열려 새마을운동과 물에 관련된 각국의 사례를 공유하고 협력체계 구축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세계물포럼에 참여한 물라토 테쇼메 에티오피아 대통령이 지난 십이일 구미 경상북도 새마을 역사관과 박정희 대통령 생가를 방문한 데 이어 민라잉 미얀마 농업관계부 장관 일행이 오늘 새마을운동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현장을 방문한 외국 귀빈들은 새마을운동이 자국의 농촌 현대화와 빈곤 퇴치, 경제 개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경상북도의 적극적인 교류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문화재청과 경주시 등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불국사의 가치와 문화유산 정보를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스마트폰 앱 내 손안의 불국사를 개통했다고 밝혔습니다. 내 손안의 불국사는 모두 팔십여 건의 불국사 관련 콘텐츠를 사진과 동영상, 입체 영상 등으로 소개하고 있으며 특히 다보탑의 구조 등 각종 삼 차원 입체 영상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내년 개원을 앞두고 있는 백두대간 수목원에는 멸종위기에 있는 산림식물 종자를 영구 보관할 수 있는 지하 종자 보관소가 있습니다. 종자 전쟁에 대비한 것인데요. 정윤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두대간 수목원의 산 중턱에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이 들어섰습니다. 지하 터널로 만들어진 seed vault, 산림식물 종자를 저장할 수 있는 종자 보관소입니다. 이 보관소는 종자를 자연 건조시켜 최장 백 년까지 저장합니다. Seed vault의 지하 저장고입니다. 이곳의 기온은 영하 이십일 도, 습도 사십 퍼센트입니다. 이곳에는 이미 이렇게 오백여 점의 야생 식물 종자가 입고돼 있습니다. 앞으로 이곳에는 백만 점의 산림식물 종자가 저장됩니다. 종자들의 노아의 방주라 할 수 있는 이 보관소는 리히터 규모 칠의 강진과 미사일 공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우리 시드볼트는 어, 개원 전까지 오만 점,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만 점을 저장 목표로 어, 운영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종자 보존 연한을 측정하는 시드뱅크도 함께 조성됐습니다. 건축 공사가 한창인데도 이곳에는 벌써 종자 분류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여섯 명의 연구원이 종자를 분류 동정하기 위해서 천립중 이미지 촬영, 수분 함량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이 종자 보관소는 노르웨이 스바르발트의 세계 종자 보관소에 이어서 지구상의 두 번째로 건립된 지하 저장고입니다. 유엔 기후변화 보고서는 최근의 난개발과 기후변화가 이어진다면 향후 오십 년 안에 지구상에 존재하는 생물종의 사분의 일이 멸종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백두대간 수목원의 seed vault는 이 같은 생물 자원의 멸종에 대비하고 나아가 국제자원전쟁에 대비하기 위한 사전 포석입니다. 이 seed vault는 앞으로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공인을 받은 뒤 세계 각국의 산림종자를 기탁받아 저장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윤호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경북도당은 성명서를 통해 자문단이 방사선 비상계획구역을 원전 주변 삼십 킬로미터로 건의했지만 경주시는 이십오 킬로미터를 고집하고 있다며 행정 편의보다 주민 안전을 먼저 고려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울진 등 다른 지자체도 다르지 않다면서 예산을 이유로 비상계획구역을 축소하려는 것은 행정 편의주의적 발상으로 최소 삼십 킬로미터는 보장이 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영덕군의회가 원전 건설과 관련해 주민들이 찬반 투표를 할 수 있도록 주민투표법과 지방자치법 개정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해 대통령 비서실과 국회, 국무총리실 등 여덟 개 정부 기관에 보냈습니다. 현행법에서는 원전 건설 등 국가 사무는 주민투표 대상이 아니어서 전체 투표를 실시해 결과가 나와도 법적인 구속력이 없으며 예산도 지원되지 않습니다. 올 들어 경산 지역 아파트값이 상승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최근 경산시 사정동에 백열 가구를 신규 분양한 아파트도 어제 일 순위 접수 마감 결과 평균 십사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며 전평형이 일 순위에서 마감됐습니다. 올 들어 경북에서는 경산이 경산 구미 광역철도 건설 추진 등 개발 호재에 힘입어 아파트 매매값과 전세값 모두 가장 많이 올라 신규 분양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대구 고등법원 제일 형사부는 주민에게 업적 홍보용 공개 편지를 보낸 혐의 등으로 기소된 이진훈 대구 수성구청장에 대한 항소심에서 벌금 구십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는 원심 칠십만 원보다 벌금이 늘어났지만 이 형이 최종 확정되면 구청장직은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구청장은 이천십삼 년 칠월 구민께 올리는 중간보고 편지라는 제목으로 홍보성 내용이 담긴 편지를 주민 구백여 명에게 보낸 혐의 등으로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 고맙습니다.